예, 게임 너무 빡세죠 지금. 살인마가 지금 한, 저 발견하는 순간 진짜 저만 족치고 있어요. 지금 몇 번째. 전판은 어차피 보니까 사-, 왜냐면은 제가 보통은 원래 그런 식으로 살인마 도발 잘 안 하려는데 보니까 제가 도발한 경우가 딱 있죠. 얘가 나만 족친다 이럴 때 그냥 제가 그냥 도발해버립니다. 그냥 그냥 죽어. 그런 걸 해봐야죠. 그냥 어차피 저만 족칠 거 그냥 족치는 김에 어차피 뭐 저도 죽고 죽을 놈인데 뭐 손가락질 하는 거 가지고 뭐 욕먹을 짓은 아니죠. 어차피 뭐 출구 앞에서 살인마한테 그런 식으로 하면 약간 욕을 먹어, 욕먹어도 싼데 어쨌든 살인마가 저만 쫓아오는 거 맞네요. 그래도 막판에 손가락질 했는데 좀 불쌍했는지 도망칠 기회는 주더라고요. 근데 어쨌든 저도 뭐 손가락질 한 거 한 죄가 있으니 뭐 저도 잡혀서 죽, 죽는 게 맞죠. 아 지금 아, 녹, 아 지금 녹화 이거 녹화 영 보니까 제가 녹화 이거 프로그램 범위가 이렇게 설정되어 있는 게 있는데 제가 이거 설정 잘못해가지고 왼쪽이 살짝 잘리, 잘린, 잘릴 것 같네요. 한 이 밀리미터 정도. 이거 이 판 끝나고 이거 화면 이거 녹화 범위 조정 다시 할게요. 아 이거 왜 이렇게 됐냐? 이게 화-, 이게 녹화 범위 조정이 잘 돼 있으면은 원래 이거 이게 점선이 이게 안 떠야 되는데 저 점선이 떠 있길래 저 순간 이거 녹화 버튼 안, 누-, 안 누른 줄 알았어요. 그건 아니네요. 예, 지금 이렇게 올라갔다, 랭크 올라갔다, 내려갔다, 털리다, 깨다, 이러, 이거 이제 반복을 하고 있네요. 지금 며칠째. 이건 뭐 굳건 의지를 단 의미가 없는 게 이렇게 식으로 계속 또 저번 족치면 뭐 이거 답이 없죠. 야, 톱구야. 다행히 못 봤죠. 아, 진짜 게임 쩐다. 좀 숨 좀 트고 싶었는데 이제 톱구가 어렵네. 톱구는 사실 못하는 사람이어도 사-, 이거 좀, 막 좀 이제 숨 쉬기가 쉽지 않죠. 살인마 자체가 워낙. 야, 근데 루인까지 갖고 왔냐? 저거 깨진 김에 루인이면 진짜 이거 빠꼬스입니다. 야, 저 발, 좀, 나 오늘 발전기 좀 돌리자. 나 오늘 발전기 못 돌렸단 말이야.
네, 아까 깬 게 루인 맞네요. 발전기 올라가는 속도가 생각보다 좀 빨라요. 두 명, 루인이었으면 솔직히 두 명이라고 해도 이렇게까지 빨리 못 돌아가거든요. 터지는 순간, 터지는 순간 톱구에 여기를 달려온다. 야, 저쪽이네. 반대로 가야겠다. 전 구출을 못하기 때문에, 전 구출을 제가 잘 못하기 때문에 그냥 발전기 돌리는 게 낫죠. 최대한 많이. 약간 이쪽으로 오니? 다행이다. 이거 구출했고, 더 톱구 빠졌고, 자, 빨리 최대한 내가 이거 발전기를 못 찾, 제가 발전기를 못 찾는 거죠? 야야야야야, 씨. 죽었다. 자, 그냥 아예 이왕 이렇게 된 거 십육 랭 영바풀 가봅시다. 그냥 어차피 어차피 뭐냐 더 이상 떨어질 데도 없으니까. 아, 이 톱구 진짜. 예, 괜히 저 때려가지고 뭐냐 저, 저 구출해놓은 저 케이디댄스 살았죠? 어? 나 안 쫓아오네. 그냥 골고루 조지겠다는 건가? 야, 굳건한 의지 이때 쓰네. 아, 치료. 아, 지금 오늘, 아, 맞다. 오늘 생존자 치료의 케이지. 지금 치료 다 알아서 와서 해주네요, 치료를.
아니, 지금 떠, 떨어지자, 떨어집시다. 아, 지금 따로따로 가요, 따로따로. 지금 토쿠 이상 뭉쳐다니면 이거 진짜 두 명 썰리는 거 순식간이라. 아, 오늘따라 아, 최악이다 진짜 오늘. 왜 최악이냐면은 토-, 살인마가 토쿠예요. 근데 발전기들이 전부 다 이 구조물 사이, 사이에 있는 게 아니라 다 저렇게 약간 옥수수같이 이런 개활지에 좀 많이 있어요. 아, 이러면 토쿠 상대로 하면 이게 되게 까다로운데. 그러니까 이런 개활지에 발전기가 있어버리면은 토쿠가 그냥 발전기 위치 보이니까 거기 막 쭉 달려오면 솔직히 장애물이 없잖아요, 이런 데는. 솔직히 좀 그래서 이래서 좀 위험, 이런 맵은 솔직히 이럴 때 솔직히 토쿠 걸리면은 생존자들이 너무 힘들죠. 장애물이 있어야 토쿠가 섭이 걸릴, 걸리는 게 걸릴 텐데 이거는 뭐 걸릴 데가 마땅치 않아요. 걸릴 데가 없죠, 이런 개활지에서는. 아이씨. 토쿠 백 퍼센트 이쪽으로 온다. 아니다, 아니다. 그나마 다른 생존자들이 좀 잘해주니까 좀 이 정도인지 아니, 아니었으면은 저희 진작에 토쿠에 털렸을 겁니다. 토쿠가 지금 계속 꾸준히 한두 명씩 때려잡고 있죠. 네, 바비큐 칠리니 얘? 아니 어떻게 그렇게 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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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찾아? 어쩔 건데. 지금 아무래도 지금 살인마가 아니 바비큐 앤 칠리 있는 것 같아요. 아니 왜냐면은 너무 지금 잘 찾아요, 저희를. 아, 솔직히 이게 그러니까 제가 발전기 하나 돌리고 이쪽으로 예측할 수도 있는데 너무 제 쪽으로 바로 갔죠. 이거는 그거는 살인마가 지금 제 위치를 정확히 안다는 얘기예요, 저거는. 예, 지금 저, 저 할배도 그렇죠. 지금 제가 발, 제가 갈고리에 걸리고 나서 곧바로 할배 쪽 가서 할배 때려잡았잖아요. 이거는 살인마가 바비큐 앤 칠리 스킬로 지금 저희 위치를 안 겁니다. 아, 네, 나, 저거. 그냥 저 바비큐 앤 칠리 스킬의 약점은 이제 캐비넷에, 캐비넷에 들어간 생존자를 잘 못 봐요. 자, 제가 듣기로는요.
야, 백 퍼센트의 바비큐 칠리 스킬 있다. 이러지 않고서야 진짜 이렇게까지 저희 생존자, 자, 솔직히 이거 살인마 하신 분은 알겠지만 바비큐 칠리 스킬 같은 스킬 같이 생존자 아우라 알려주는 거 없으면은 생존자 위치 파악하는 거 솔직히 쉽지 않, 솔직히 영 그렇게 쉽진 않아요. 고인물 아니, 정말 썩은 물 아닌 이상. 특히 이런 개활, 이렇게 옥수수 같은 맵, 이렇게 숨기 좋은 맵에서는 솔직히 어디 있는지 모르죠. 그리고 얘가 어디에 있다라고 확신이 안 되면 가기가 애매한 게, 만약 근데 허탕 치면은 또 다른 생존자 잡을 시간이 없어지죠. 생, 살인마 입장에서. 그렇기 때문에 살인마는 이제 한번 이동하는 것에 있어서 좀 신중해질 수밖에 없는데, 저 톱구는 아주 거리낌 없이 그냥 움직여요. 아싸, 때려잡았다. 음, 톱구가 바비큐 칠리 스킬을 이용해서 지금 저희 때려잡, 다 때려잡으려고 하고 있죠. 지금 그, 솔직히 살인, 저도 살인마를 해봐서 알지만, 솔직히 생존자들 초반 시작할 때 얘네가 살인마 생존자들이 어디 있는지를 잘 모르겠어요. 그래서 뺑뺑이 돌다가 얻어 걸리면 그, 그 생존자를 때려잡는 경우인데, 이 살인마는 갈고리에 걸고 나서 정확히 전하고 다른 생존자들 위치를 알아서 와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지금 소위 말하는 바, 바비큐 칠리 스킬 무력화시키, 이렇게, 이렇게라도 무력화 시켜야죠, 뭐. 걸릴 뻔했다. 야씨, 나 뭐, 나 발견한 줄 알았네. 어우, 여기 피해야겠다, 그냥. 아, 저, 너 왜 또 엎어지면 어떡해. 아, 이런 식으로 일단 그 바비큐 칠리 스킬을 이용한 그 제 위치 파악을 좀 막고, 좀 어떻게든 나중에 구출할게요. 참고로 제가 캐비넷 들어가면은 다른 생존자 아우라도 잘 안 보여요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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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해. 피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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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티 티 티 티 티 티 티 티 티. 아, 이 바, 이 바비큐 칠리 때문에 이거 뭐 어떻게 할, 할 수가 없네.
예, 왜, 아, 사실 뭐 아닐 수도 있어요. 저도 잘해가지고 저 위치도 위치할 수도 있는데, 제가 왜 계속 바비큐 칠리 스킬 그거에 대해서 언급을 하냐면은, 저렇게 살인마 입장에서 생존자가 어디에 있을지 제가 파악하기 쉽진 않아요. 맵이 워낙 넓고 숨을 데가 많아요. 발전기도 또 개수가 좀, 발전기 개수도 좀 여러 개 되기 때문에 그거를 파악하기 쉽지가 않죠. 토쿠는 그나마 기동성이 좋긴 하곤 하지만 그렇다고 토쿠가 가는 곳에 항상 생존자가 있는 건 아니잖아요. 근데 지금 저렇게 갈고리에 걸고 나서 곧바로 이제 다른 생존자 쪽으로 막 오는 거 봐선 바비큐 칠리 스킬 있는 게 확실합니다. 아, 조졌다. 이 근방에, 근방에 캐비넷이 있니? 캐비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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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캐비넷. 여기, 여기 있을 것 같은데? 야, 캐비넷 없냐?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아, 이제 아무래도 지금 그 바비큐 칠리 스킬 그거 있는 거, 제가 있는, 좀 있는 거 같아서 제가 이렇게 숨고 있는 거예요, 미리미리. 안 거니? 조졌다. 조졌다. <laughs> 백 퍼센트 지금 바비큐 칠리 스킬 있죠? 정확히 이제 이쪽으로 왔어요. 아니구나. 이번 건 아니구나. 아, 마, 맞나 보네. 이번 거 왜 맞냐면은, 이번에는 저를 본 게 아니라 저 클로뎃을 보고 왔네요. 이쪽으로. 저를 본 게 아니라. 싫어하면은 빨리빨리 튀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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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라 빨리. 아, 지긋지긋한 놈 진짜 잘 움직인다. 저 발전기 두 개에서 전혀 올라가지를 못하네. 와라 그냥 빨리. 아유, 와라 그냥 빨리빨리 게임 끝내게. 아이, 한번, 야, 이거 고인물이었네. 아니 지금 이 피치가 스킨 보니까 이 사람 이거 환생 몇 번 했네. 아, 이거, 이거 어떻게 해, 이거.
아, 저 사람 결국 그냥 빡세게 지금 저 사람이 작정하고 빡세게 했으면 진짜 게임 끝났어야 되는 건데, 제가 봤을 때 저 사람 나름 질게만 겁니다. 질게만 하면서 저희 때려잡은 겁니다. 왜냐면은 저 피치가 한 거 봐서 솔직히 주력 캐릭터를 쓸 거 아닌데 저렇게 환생시켜서 피치가 이상 얻을 일은 별로 없거든요. 예를 들어 제가 이제 케이트, 케이트 댄슨을 이제 케이트 댄슨을 그 환생 안 시키려고 한 이유가 주캐가 아니기 때문에 그런 건데, 나 뭐 했다고 이렇게. 아, 생각보다 뭐 많이 했나 보네. 잠시만요. 야, 지금 다 때려잡는다. 예, 지금 뭐야, 살려주려나? 그러니까 엄만 봐도 지금 살려주려는 것 같은데. 야, 딱 둘만 잡고 둘만 살려보내는 거 보소. 야, 씨. 뭐하는 놈이야. 아무래도 이 살인마 바비큐 칠리 있다고 저는 확신합니다. 아니, 그러지 않고서 이렇게 생존자들 잘 때려잡으러 다닐 수가 없어요. 위치 정확하게 파악하고.